이제 마지막 주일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마지막 주일에 여호수아 23장을 통해서 다시 듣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끝내 죽음 앞에서 인생을 걸고 하는 그 여호수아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호수아는 정치적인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또 여호수아는 개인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신앙인입니다. 아마 그는 그런 지도력을 발휘하면서 세상의 교활함 그리고 인간의 어두운 본성을 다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 그리고 자신의 자리의 타이틀, 거기에 눈멀지 않고 초지일관 하나님을 섬겼던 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지식은, 그리고 또 우리의 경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타이틀은 간간히, 아니 때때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것을 감내하고 감당하고 넘어섰지요. 하나님은 아시다시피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해도 수많은 다양한 방향에서 변심이 일어날 확률, 저는 100으로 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자주 흔들리고 변하는 사람들입니다. 환경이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정말 작은 부분 타고난 천성이 끝까지 남아있을 뿐 나머지는 다 변합니다. 친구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내가 열렬히 사랑하는 이 사랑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 또한 실망감을 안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도 당연히 변하고 10년이면 강산도 변하고 부모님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 자녀도 한없이 변화와 변화를 거듭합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중하게 여기고 무엇을 부여잡고 삶을 살아나가야 할까? 이게 우리의 질문이죠. 당신이 만일 오늘 죽음의 침상에 누워 있다면, 그렇다면 그 침상을 지키는 몇 안 되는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 또는 형제들에게 무슨 말을 남기고 떠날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하는 시간입니다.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갈등 속에 살았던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화해하고 그리고 오해는 진실로 풀어가는 거 드라마에 많이 나옵니다. 또는 더 잘해주지 못한 미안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함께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사과를 전하는 것들도 있겠지요. 우리가 잘 아는 마더 테레사 수녀는 죽을 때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죽었고, 김수환 추기경은 그대들은 행복한가라는 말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불교계에서 유명한 이름을 떨치는 성철 스님은 나는 무간지옥으로 간다 라고 말을 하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23장의 여호수아는 마치 주님을 처음 만난 것처럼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삶의 가이드를 전달한 것처럼 그 동일한 입장에서 그 동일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 같은 말을 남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의 유언이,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교훈이 우리에게 값어치가 있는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그에게 여호수아 1장에서 불렀던 이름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것은 대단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가치 있습니다. 믿음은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여호수아의 이 마지막 유언이 값 있는 것은 그의 삶이, 믿음의 반듯한 삶이 그 말의 권위를 떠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권위는 실력과 낮은 자세에서부터 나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믿음의 실력이 있었고, 그리고 그는 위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땅에서는 대단히 낮은 자세를 일평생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의 말 듣기를 거절하지 않고 오늘 본문의 초반에 보면 1절과 2절에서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여호수아는 자신 앞으로 불러들였어요. 그리고 그때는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움을 싸울 수밖에 없었던 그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한 지 오랜 후에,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싸움만 한 게 아니라 쉼으로도 한참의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치열하게 살았던 여호수아에게도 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쉼의 시간이 이제 죽음 직전에 놓였을 때, 치열하게 살던 여호수아가 늙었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 흰머리의 영광스러움의 경험과 이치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도 그렇고요, 여호수아도 그렇고 성경의 인물들은 희한하게 바울도 그렇고요, 연로하고 죽음 직전까지도 정신이 말짱한 것이 대부분 특징입니다. 그리고 죽음 직전까지 믿음의 그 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믿는 그리고 지도자들의 그 아주 탁월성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현역 자리가 아니어도, 그러니까 자리에서 물러나는 연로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말의 무게를 아주 무겁고 달게 받아들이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연세 많으니까 일부러 그냥 모셔주는 척, 또는 그의 말의 권위를 인정하는 척, 그리고 뒤로 돌아서서는 시대에 뒤처진다라고 말하고 또 뒤돌아서서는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참 잘 들어요. 저는 이것을 조금 아름답게 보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것은 왜 그런가? 지도자들이 방법을 이야기하거나 시대에 민첩한 상황에 대처하는 그런 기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늙으면 늙을수록 정신이 맑다면 죽음 직전에라도 그 말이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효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들이 아멘으로 듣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좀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연세 들었으면 본질을 압니다. 인생에 가는 길이 어디에서 출발하고 어디에 머무는지를 압니다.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압니다. 우리를 허덕거리게 하고 숨차게 한, 그리고 바쁘고 분주하게 하는 그 인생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중요하고 끝내 이것밖에 남지 않는다라는 그 본질을 알기 때문에 그 말의 중요도를 저와 여러분이 알고 경청하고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지혜도 갖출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참 중요한 거예요. 설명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그러니까 자기 연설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지도자가 좋은 지도자가 되려고 하면요, 자기 이야기를 최대로 줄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을 우리가 만나기가 불편하고 어려운 것이 뭐냐 하면 끝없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로 우리가 듣고 있으면 아, 이거 밑줄 그을 거는 한 줄밖에 안 되는데 2시간, 3시간째 듣는 거. 그 다음에 또 다음에 찾아가도 또 그 똑같은 이야기를 결혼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느 시절 어느 시절까지 계속 말하는 거. 그래서 나중에 되면 그 이야기를 우리가 다 외우게 되는 거. 이게 어른 만나는데 진짜 힘든 일이에요. 저도 그렇게 될까 봐 지금 무서운데 조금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정말 좋은 어른은 어떤 어른입니까? 내 이야기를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떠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한 그 마음을 놓치지 않는 여호수아를 바라보셔야 돼요. 여호수아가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보았다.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그 다음에 아주 핵심적으로 상기시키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다. 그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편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들어올 때 수많은 적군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누구를 위하여 싸우셨는가? 가나안을 위하여 싸우지 아니하시고, 도덕을 위하여 싸우지 아니하시고, 정의를 위하여 싸우지 아니하시고, 경제나 어떤 그런 정치적 상황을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 아니라 그는 누구이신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우리와 관계 맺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명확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주일에 섬겨야 되는 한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너무 힘들어서 갈 곳이 없을 때, 죽음에 이르는 병에 도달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불러야 할 이름 하나 정도 있어야 하니 그분이 하나님이십니까? 자식에게도 할 수 없는, 부모에게도 할 수 없는 말을 그래도 교회 와서 기도할 수 있으니 라는 심리적 위로와 힐링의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그렇게 설명하지 않고, 하나님을 일생간 경험했던 여호수아도 하나님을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끝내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기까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과 이 땅 가운데 육체에 매여 있는 우리 모두에게 진리로 말미암은 자유를 허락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싸우는 분이에요. 수아가 하루는 이런 얘기를 해요. 또 이 얘기했다고 이따가 또 뭐라고 뭐라고 잔소리할 텐데요. 제가 자기 친구들에게 너무 잘하는 거는 싫대요.
그러니까 통닭이 왔을 때 친구한테 먼저 먹으라고 하거나, 또는 이제 밥을 먹자고 했을 때 메뉴를 다르게 말했는데 친구 쪽의 메뉴를 따라가거나, 이럴 때 저를 툭 치면서 엄마는 누구의 엄마야? 그리고 나는 그렇게 나보다 쟤한테 잘하는 건 싫어 이러더라고요. 오늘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이 선택한 메뉴를 청종하여 그것을 따라주고, 여러분이 더위를 많이 타면 에어컨을 켜주고, 여러분이 안 먹는 음식을 상에서 빼주기도 하고, 또 가다가 걔는 그거 싫어하니까 우리 이거 하자라고 얘기할 때 그런 여러분이 사랑받고 있음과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음, 그리고 여러분이 배려받고 있음에 대해서 여러분은 기쁘지 않으세요? 만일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메뉴를 선택하면 안 섭섭할까요? 섭섭합니다. 부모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대화를 하거나 마치 있는데 그림자처럼 취급을 받는다면 여러분 즐거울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편이 되셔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그래서 육체를 가지시며 우리의 통증을 의도적으로 경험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공감하시고 있음을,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있음을 설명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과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40년간 혼자가 아니었고 광야 40년간 또는 400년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결단코 하나님을 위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존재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확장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그분이 땅을 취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 땅을 제비를 뽑아서 얼마나 정확하게 분배하셔서 한 사람도 소외감 들지 않고, 한 사람도 억울한 마음 들지 않고, 한 사람도 우울하게 만들지 않으시고, 누구에게나 공평하신 하나님으로 존재할 수 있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설명할 때 여러분, 이 불공평하고 날 때부터 균형감을 잃어버린 이 세상의 삶의 구조 속에서 그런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 아니냐는 거예요. 은혜로운 일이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4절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그렇게 나누어 줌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업이 생긴 거예요. 지켜야 할 것이 생긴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그 기업은 뭡니까? 땅을 준 기업은 뭡니까? 그들에게 소망이 생긴 거예요. 마치 한 사람 한 사람의 에덴의 낙원과 같은 것을 준 거예요. 그리고 그 낙원 안에서 너희가 해야 할 사명, 곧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라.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니 너희는 이것을 관리하고 가꾸어서 확장하고 그리고 난 뒤에 다음 세대에게 다시금 물려줘라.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지상대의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면서 다시 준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받은 기업은 마치 에덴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받은 직업은요, 에덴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제비 뽑아서 준 건 아니지만 여러분의 달란트를 따라서 준 것입니다. 여러분의 환경을 따라서 뭔가를 줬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며 그것을 확장해야 합니다. 아니, 그것은 재물의 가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것은 소명입니다. 부자가 되라고 그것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맥을 이어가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그것을 통하여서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일구어 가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 주신 달란트, 그 주신 소유, 그 주신 기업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이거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늘 방법을 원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how, 어떻게 하면 내가 건강하지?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나가지? 어떻게 하면 내가 소유하지? 그 방법을 원하시죠? 하나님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받은 기업을 어떻게 보존하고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how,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5절 그리고 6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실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게 방법이에요. 시시하죠. 우리가 확장성 있는 삶을 사는 거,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꿈을 꾸는 거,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 부름받은 존재로서 그 가치를 다하기 위하여서 해야 할 거, 그거는 모세가 우리에게 준 계명의 말씀을 지키는 거. 그 계명의 말씀을 지키되 우리가 젊어서는 좌로 치우치고 늙어서는 우로 치우쳐서 좌로 우로 흔들거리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며 그 말씀에 올곧은 길을 처음부터 끝까지 갈 수 있는, 그것이 너희에게 준 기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how, 방법이다. 이 말씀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치우치지 마세요. 치우치면 두려움이 여러분을 삼킵니다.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쏠리기 때문에 침몰에 대한 두려움을 여러분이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 안에서만 거하십시오. 말씀이 주시는 용량만큼 하십시오. 용량을 넘어서면 여러분들은 심리적인 균형을 잃고 불안감에 휩싸이며 우울에 휩싸이며 불면의 밤을 보내게 될 겁니다. 그런 만큼만 생각하세요. 주신 달란트만큼 생각하시고 그 달란트에 충성하고 헌신하시고 그것을 넘어서서 생각해서 넘어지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했을 때 지킬 뿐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축복도 약속하셨지만 놀랍게도 너희가 그리하지 아니하셨을 때 멸망도 지켜가시는 하나님이시다.
너희가 이 땅을 빼앗았지만 너희가 그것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아야 할 너희가 치우침으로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 땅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 너희는 이 땅에서 쫓겨날 뿐 아니라 너희 전체가 멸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심이 아니라 인간의 변심이 가져오는 불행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고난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잊었나? 내가 하나님을 버렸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변심하였나? 그것을 먼저 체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대의 경우에는 한 명이 천을 대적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는 일, 경험이 부족해서 할 수 없는 일, 지혜가 없어서 할 수 없는 일이 어떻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오늘도 말합니다. 한 사람이 천을 감당하는 은혜를 주겠다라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모자랄지라도 가난할지라도 없을지라도 30배도 60배도 100배도 많은데 천을 감당할 수 있게 하겠다고 하시니, 여러분, 우리 어차피 의지할 것 없는데, 어차피 우리 지식 일천한데 한번 이 마지막 주에 서서 하나님 앞에 정말 내 가진 모든 것을 들이미는 올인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